오늘은 이제 그 윤리편에서 지난번에는 음, 수신했고요. 오늘은 이제 충효잖아요. 척벽비보요 촌음시경이다 라는 이제 그 시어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척벽비보는 이제 한자 되는, 자, 여기서 요까지를 한자라고 하죠. 척벽, 구슬벽이네요. 예, 그러니까 요만한 엄청난 크기의 구슬이 보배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럼 뭐가 보배일까요? 네. 자, 촌음은 이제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일촌광음 불가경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빠른 이제 시간을, 예, 우리가 귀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어, 그런 이제 식구로, 어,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네. 충효편에 이제 이 식구가 나오게 된 걸 또 한번 새겨가면서 충효를 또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자척은 이제 부수가, 자, 요것이 이제 사람시잖아요. 사람시. 자, 사람은 사람인이 있었죠. 사람의 이제 옆모습을 보고 만든 글자, 사람인. 네, 그리고 타인, 타인인이라고 했죠. 그런데 요것은 앉아있는 모습, 예, 웅크려 앉음 시라고, 어, 기억나시죠? 예, 웅크려 앉음 시. 네. 그런데 이제 사람의 몸으로 이제 길이에 이제 길이를 재는 단위로 썼거든요. 예전에는. 예, 그래서 전에는 이제 팔 길이로 자 대신 썼어요. 그래서 팔 길이를 자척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것이 사람 몸의 팔 길이로 자 대신 썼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자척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말에 키가 아주 크신 분을 뭐라고 그래요? 구척장신. 그러죠? 팔척, 구척장신. 작은 아가들을 삼척 동자. 그러죠? 네. 그래서 자척인데요. 어, 자척은 요것은 이제 그 마디촌이잖아요. 마디촌. 자, 이것은 이제 손에서 요게 한 마디를 이제 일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주 짧은 이제 가까운 이제 우리가 촌수, 예, 삼촌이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 팔목에 요 맥박 뛰는 그 자리를 이제 촌구맥이라고도 하죠. 촌구맥.
그래서 마디초는 어, 보통 이제 한 마디니까 마디가 이제 십 분, 음, 촌이면은 삼 센티미터? 예, 뭐 삼 센티미터가 좀 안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자척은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엄청 이제 큰 보배. 그래서 보배, 또 구슬벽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것은 이제 구슬, 옥이 부수죠. 그래서 구슬벽은 자, 완벽이라는 고사성어를 다 아시죠? 네, 정말 하나밖에 없는 최고의 뭐 야광주? <laughs> 최고의 이제 그 구슬이잖아요. 그래서 요것이 여기 구슬옥을 들어가서, 자, 요거 음은 임금 벽이잖아요. 음이 결정이 됐죠? 자, 임금은 이제 죄인을, 죄인신, 매울신 죄인을 이제 다스리잖아요. 어, 그런데 죄인은 임금을 또 다스림을 당연히 피하고 싶죠. 그래서 이것이 피할 피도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죄인을 다스리려면은 또 적절한 비유법을 대서, 어, 확실하게 자기 죄를 인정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게 비유할 비도 된다고 그랬죠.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구슬이, 어, 이렇게 이제 정말 인체에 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광석에 빛이 나는 그런 이제 정말 최고 왕과 같은 그런 이제 구슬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구슬 벽이죠. 허시는 서옥. 서옥은 이것이 이제 아주 투명한 그 옥이죠. 상서로운 그런 옥인데, 서옥, 둥그런 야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둥근 한아름 요만한 그런 이제 구슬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제 벽자가, 자, 여기 피알피는 어, 죄인은 임금을 피하는데 멀리 가겠죠. 멀리 달아나야 되겠죠? 그래서 먼 길에 관련된 거 시험시험 갈자 피할 피고, 비유할 비는 여기다가 구수록 대신 뭘 넣으면 될까요? 비유는 예, 말씀으로 비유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비유할 비죠. 그래서 척벽 비자, 비자는 이것이 이제 부수가 이제 아닐 비죠. 자, 아닐 비는 아니다. 부정사죠? 아닐 비. 또 어긋나다, 어긋날 비. 그래서 허신도 우이야라고 하셨어요. 어긋날 우에 우이야. 새가 이제 새 나는 것을 따랐는데, 새가 나는 것을 따랐는데, 날비, 예, 새의 기치, 이것은 아래로, 이것은 이제 날개 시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것을 따랐고 날비, 또 아래로 날개가, 날개시, 새가 이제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음, 펴서 이렇게 날라야 되죠. 날라야 되는데 이게 하나가 이제 꺾여 가지고 아래로 아래로 꺾여 내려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겠어요? 어긋난 거죠. 하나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날아가려고 하고 하나는 여기로 꺾인 거죠. 이렇게 아래로 꺾인 거. 그래서 날개가 아래로 꺾이고 하나는 위를 향한다. 그러면은 잘 나르지 못하고 어긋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니다, 아닐비, 어긋날 비, 비야라고 한다, 위야라고 한다. 자, 그래서 아닐비를 이렇게 해봤는데요. 네, 이번에는 이제 보배보는 집면이 이제 부수예요. 자, 그래서 보배보는 구수록, 구수록 플러스 장군부, 구수록. 자, 이것은 이제 장군부. 주둥이가 작고 이렇게 큰 질그릇이죠. 어, 이게 이제 장군부라고 하죠. 네. 집에서 요런 데다가, 예, 재물의 가치가 높은 보배를 이렇게 이제 담아 놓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이 보배 보죠. 그래서 우리말에 부부 사이에 부를 수 있는 여보가 있죠. 여보. 예, 보배와 같은. 당신은 나의 가장 최고의 보배입니다. 예, 그것을 이제 여보라고 하죠. 그러면은 또 뭐라고 답을 해야 될까요? 네, 당신은 나와 내 몸과 같은 사람이에요. 마땅히. 그래서 마땅 당자로 이제 우리가 부부를 이제 부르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내 몸과 같은, 마땅히 같은 사람, 예, 이것을 이제 당신이라고 그러잖아요. 자, 허신은 또 뭐라고 하셨는지 한번 볼까요? 진야라고 하셨어요. 자, 요것도 이제 보배 진이잖아요. 보배 진. 보배이다. 자, 요것도 보배고, 보배, 보고, 보배 보와 보배 진. 자, 요것은 디자인을 말하거든요. 요것은 구슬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아롱진, 구슬에 이제 머리 아롱지듯이, 이것이 검은 머리 진이니까 여기 삼다 같은 머리를 말하는 거예요. 머리가 이렇게 굽신굽신 이렇게 무늬가 있듯이 이 보배는 무늬가 있는 보배고, 이 보배는 여기에다가 집 안에다가 정말 귀한 것을 담아놓는 거죠. 네. 그래서 한자나 되는 그런 이제 구슬을 보배로 우리가 대부분 여기잖아요. 어, 그런데 정말 성현들은 그렇지 않으셨어요. 그런 이제 그 최고의 주먹만한 다이아몬드든, 예, 정말 한아름 음, 같은 이제 구슬이라도 그것을 귀하게 생각하지 않은 성현들은 거의 우임금도 시간을 아끼고, 예, 이런 이제 구슬이나 보배에 마음을 쓰지 않았어요. 어째서 그러냐면은 그 맡으신 일이 무겁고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면은 이것이 이제 해거름 구가 있거든요. 세종 때도 앙부일구라고 해가지고 해시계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해가 이제 어, 넘어가는 상황에서 그림자가 이제 움직이잖아요. 그것을 이제 그 앙부일구라는 해시계가 있었듯이 앙부일구. 자, 이것은 우러를 앙이잖아요. 부는 속기부죠. 그러니까 어, 이런 솥단지, 디자인이 솥단지처럼 이렇게 이제 생긴 요런 해시계가 있어가지고 해걸음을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요것이 해걸음 이제 구가 있어요. 이게 천천히 걸을 수 있죠? 어, 그래서 이게 어, 기울축 요거에 의해서 그림자가 이제 한쪽으로 기우는 거죠. 네. 그래서 요것이 해걸음 구인데 성현들은 하루에 해가 이제 해걸음 하는 거에 맞춰서 내가 맡은 일을 다 하지 못함을 엄청 서러워하셨고, 어, 그것을 귀하게 여긴 거예요. 시간을 금쪽같이 여겼다. 그런 말이거든요. 네. 또 그 논어의 공자님 말씀에도 나오는 말이 뭐예요? 맡을 일, 예. 맡은 일이 이제 중, 중한 이제 나라의 중한 일을 이제 맡으면은, 예, 정말 그 하루가 이제 너무 <laughs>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임중 갈 길이 길이 멀다. 짐은 무겁고 맡은 짐은 무거운데 갈 길은 멀다. 임중 도원이라고 그러죠. 음, 우임금하고 연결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요 앙부일구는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해시계를 이제 만드는 거잖아요. 어, 그러면은 고대에부터 시간에 대해서 잰다, 걸음으로 재듯이 해가 가는 거를 해걸음으로 잰다라는 뜻으로 이런 이제 그 해시계가 탄생이 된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성현들의 말이 곧 우리의 물질에 연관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배보까지 이렇게 해봤습니다. 예. 요거는 자척이고, 자, 요것은 구슬벽이고, 안일비고, 네, 이것은 보배보인데, 뜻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뜯어서 이제 글자 속뜻을 정확하게 알아봤잖아요. 그러니까 한자나 되는 구슬이 보배가 아닐진데, 그러면은 진짜 보배는 무엇일까? 자, 이것은 이제 부수 마디촌이죠. 마디촌은 여기를 촌구맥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 손가락 마디를 일촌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요것이 이제 촌자가 이렇게 왔잖아요. 그래서 허씨는 요것을 이제 십 분, 십 분야라고 하는 거예요. 십 분야. 요것이, 자, 요렇게 하면은 요것이 법도촌이잖아요. 법도촌. 근데 내 손 마디에서, 마디에서 한다? 마디촌이었죠? 그러니까 내 몸이 이제 몸에서 이제 법을 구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은 이제, 어, 마을촌이잖아요. 마을촌. 근데 이것이 이제 내 몸에서 법이기 때문에 내 법도촌이에요. 내 몸이 법이다. 이렇게 보고, 자, 내가 사는 이제 마을촌, 내 의지대로, 예, 인연법에 의해서 이제 마을을 선택해서 이제 살게 되는 거죠. 마을촌. 근데 그 모든 것이 자기 몸의 질량에 맞게 이제 살아가는 거죠. 힘들면 옮긴다. 자, 그래서 마을촌을 해봤고요. 어, 특히 몸에는 목숨이라고 하잖아요. 태어나서 이제 사는 날까지 장수를 바라잖아요. 그래서 자, 목숨 수에도 요 마디촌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나의 법도촌이에요. 내 몸을 이제 잘 만들어 가지고 어, 지금 이제 운용을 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예, 생명도 내 법도에 맞춰서 예, 장수를 한다. 그래서 이것이 목숨 수도 되고 장수 수도 되죠. 우리는 누구나 오래 살기를 원해요. 아프지 않고. 예, 그런데 내가 그 법을 잘 몸에 좋은 이제 것을 법도에 맞게 취해야 되겠죠. 예, 머리는 이제 아무래도 예, 공부 쪽이 머리에는 영향이 되겠네요. 그리고 몸은 이제 운동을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또 이제 안에 영양분은 또 먹거리겠죠. 그러니까 먹거리도 내가 다스려야 되고, 또 공부도 내가 스스로 하는 거고, 또 운동도 스스로 해야 되죠. 자기에게 맞는 운동. 그렇죠? 그게 우리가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는 장수수, 목숨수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장인공이 이렇게 들었기 때문에 이것은 만들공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잘 만들어가는 거죠. 언제까지. 예, 이것이 늙을로, 늙어가면서까지, 한마디로 죽는 날까지 지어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만들어간다. 자, 훌륭한 공사는 시간이 좀 걸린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마디촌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요것은 음은 이제, 이게 이제 언덕부잖아요. 언덕부, 좌부방이라고 하죠. 언덕부. 자, 그래서 요것이 이제 언덕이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에 이제 햇볕이 이렇게 있으면은, 자, 언덕부를 이렇게 쓰고, 자, 여기에 이렇게 하면 해가 있다. 그런데 해가 구불구불 이렇게 잘 퍼져나가는 곳을 우리가 양지편이라고 그러잖아요. 양지 바른 곳, 양촌리. 그래서 이것을 변양이라고 하죠. 변양. 예. 그런데 변양의 반대. 반대는 또 언덕에 지금 언덕에 지금까지 구름이 낀 거예요. 구름이. 그러니까 요 이제 구름 운이죠, 요것이. 예, 그래서 구름이 지금까지 구름이 끼어 있다. 흐린 날이에요. 그러면은 여기가 예, 음지예요. 음지, 음지, 음. 또 이것은 이제 그늘이 졌다. 그늘음. 자, 구름이 끼고 흐린 날은 저절로 나무 그늘처럼 예, 햇빛을 가려주니까 파라솔 역할을 해주잖아요. 예, 그래서 구름이 낀 날은 구름이 낀 대로, 태양이 빛나는 날은 빛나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음지음인데, 이것은 이제 우리가 알 수 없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음지를 허시는 여기 어두울 암이라고 했어요. 어두울 암이라고 했고, 이것이 예, 물속 깊은 곳에 아주 그윽하고 잠잠하다. 잠잠할 음도 되거든요. 여기 소리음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어, 닫혀 있어가지고 전혀 소리가 밖으로 새나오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죠. 예. 마음 할 때도 이 글자를 써주거든요. 마음. 예. 문지를 마. 우리는 이제 마음, 마음심이 있잖아요. 이렇게 마음심.
마음심의 마음을 예, 안에서 고운 소리가 나기도 하죠. 네. 그렇지만은 그것이 밖으로 나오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런 게 때로는 이제 우울하기도 하지만은 예, 그런 것이 또 예술로 꽃피우기도 하고 또 글로도 나오고, 특히 이제 판소리 같은 데는 속의 마음, 서러운 마음, 예, 슬펐던 마음을 잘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늘음은 허시는 요 이제 어둡고 어, 잠잠하다. 그래서 암야라고도 했는데 음야라고 해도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광음인데 이것은 예, 짧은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촌음은 짧은 시간을 말한다. 예. 그래서 어, 이것이 한 단어인데요. 촌음, 아주 소리 없이 조용히 가는 일촌 광음을 줄여서 예, 촌음이라고 해요. 촌음. 짧은 시간. 아주 짧은 시간. 그래서 짧은 시간이라도 우리가 어찌 해야 된다? 자, 이 시는 자, 오를 시죠. 오를 시. 그러면은 요 아닐비와 요거의 반대어예요. <laughs> 반대어. 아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시비가 많이 붙어요. 기다, 아니다. 그런데 이 오를 시는 광명정대함을 말하는 거예요. 광명정대하다. 해는 누구에게나 밝음을 주잖아요. 그런 것을 이제 누구에게나 골고루 광명정대하게 빛을 내려줘요. 그래서 허신은 또 허신 선생님은 뭐라고 하셨냐? 직, 고들직, 직야라고도 하셨어요. 예. 정야라고 <laughs> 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요것이 옳은 건데 요것은 옳을 시와 같은 거, 곧은 거, 고들직, 또 요것은 바를 정이죠. 그러니까 다 같은 거죠. 이것은 사람의 눈으로 누가 봐도 웃사람이 보나 아랫사람이 보나 곧고 정대하다. 자, 요것은 자, 하늘의 이치대로, 하늘의 이치대로 내가 따라가는 거죠.
그거는 계절로 비유를 하면은 봄에는 이제 씨를 뿌려야 되죠. 그리고 여름에는 또 그걸 잘 가꾸고 키워야 되겠죠. 그래야 가을에 이제 맺은 열매를 수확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겨울은, 겨울은 이제 또 내년 봄을 준비를 하잖아요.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죠. 젊은 날에는 좀 더 열심히 뿌려야 되겠죠. 예. 이 시는 이제 어, 지시대명사죠. 이것저것 지시. 자, 이것은 이제 옳다 그르다의 반대말이고, 예. 그래서 요 시자를 또 우리가 살펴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다툴경은 부수가 설립이네요. 그러니까 서서. 자, 이것은 두 사람이 나란히 서 있는 거죠. 두 사람이 나란히 서서 한마디로 선의의 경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로, 입으로, 입과 행동이지만은 다툰다. 선의의 경쟁을 다툴 경이라고 하죠. 예, 경쟁 사회잖아요. 그러니까 뭐 누워서 하는 것도 아니고 서서 말과 행동으로 정확하게 이제 어, 두 사람이 다투는 거죠. 그래서 허시는 뭐라고 하셨냐면은 어, 이것은 이제 강할 강이잖아요. 자, 그래서 어, 활도 강하고, 활도 강하죠. 강하고 또 이거는 지경, 땅에 이제 기운도 엄청 강하잖아요. 예. 그러니 이것이 지상에서는 얼마나 굳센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굳셀 강이죠. 강, 이거는 말씀 어잖아요. 예, 강어. 우리들의 말, 국어. 그래서 강어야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과 행동으로 이제 다투는 거죠. 짧은 시간이라도. 이것이 구척의 큰 보배보다도 오히려 예, 시간이 귀하다. 더 큰 보배다. 라는 이제 말씀으로 또 이렇게 시어를 해주셨어요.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것이 이제 충과 효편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효를 이제 실천하려고 할 때 충은 당연히 온다. 우리가 부모님을 위해서 내가 성공을 해야 되겠다. <laughs> 아, 그러면은 예, 나라의 충성도 어, 기본으로 우리가 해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여덟 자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것 같아요. 오늘 시어 또 어땠나요? 힘이 되셨나요? 네, 오늘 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